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유해한 인간관계가 판을 치는 요즘 인간관계에 지치는 분들 많으시죠? 뷰티 팁도 좋지만 오늘 영상도 요즘 구름이님들께 꼭 필요한 영상인 것 같거든요. 착한 사람 데려다 쉬운 사람 되는 경우 사실 저도 많이 겪어요. 살면서 인생에 개똥 같은 일은 생기기 마련이죠. 인간관계가 백 퍼센트 아름답게만 가진 않잖아요. 결국 내가 어떻게 대처하느냐로 결과가 결정되는 듯해요. 왜 갑자기 선 넘어오는 사람한테 멀뚱히 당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전에 이런 글을 우연히 봤어요. 뭘 하질 말고 그냥 말없이 쳐다봐라. 그냥 가만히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아, 상대방이 선 넘었네 라는 걸 인지시키라는 거죠. 뭐 보통은 막 어설프게 하하 웃어넘기거나 아니면 욱해서 아예 싸우는 경우도 있죠. 아시죠? 잘못은 그 사람이 한 건데 내가 오버하는 사람 되는 거. 이렇게 그냥 쳐다보는 거 제가 해봤거든요. 일단 처음엔 잘 안 돼요. 이 선 넘어오는 건 예상 못할 때 훅 들어오는 거라. 근데요, 음, 해보잖아요? 막상 해보니까 또 못할 건 없더라고요. 말없이 쳐다보라고 해서 꼭 표정을 정색하거나 예의 없는 분위기를 풍기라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온화한 표정 짓고 음? 이란 표정만 지어도 돼요. 조금 더 할 수 있으면 단답으로 되물으면 더 좋아요. 네? 뭐라고요? 만약 조금 더 할 수 있는 관계다. 그럼 아예 말로 하세요. 선 넘네. 화내지 말고 온화하게. 얘기가 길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런 가치 없는 행동들에 일일이 반응할 필요 없다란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이 넘는 선을 매번 내가 수습하듯 정리하지 말란 거죠. 이것만으로 상대는 날 점점 쉽게 보거든요. 네? 단답이던 선 넘는다 한마디던 다 자신 없으면 침묵으로라도 평소랑 다른 반응을 꼭 하세요. 저도 인간관계요. 매번 퍼주다 당하고 뒤통수 맞아가며 알아가는 스타일이에요. 뭐 최근만 해도 물에 빠진 사람 도와줬더니 보따리 내놔라 딱 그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도와줄 땐 당연하다가 어느 순간 도움을 멈추면 공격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 특징이요. 친할 땐 막 간슬게 다 빼줄 것처럼 해요. 근데 만약 내가 능력이 하나도 없어. 본인이 도움받을 게 전혀 없어. 이러면 애초에 개무시할 <laughs> 인격인 거죠. 저도 처음엔 도움받은 걸 이렇게까지 모를 수가 있나? 막 신비로울 정도였는데 또 하나 배웠죠. 아니다 싶을 때 이 관계가 아까워 끌고 가지 말자. 당신의 등에 어리석은 사람을 태우지 말라라는 말을 다시 확실히 배운 순간이죠. 근데 보통 이 정도 사람이면 그러니까 주변에서 가까이 하지 말라고 이구동성 나오는 말들이 있긴 해요. 뭐 소문이 좋지 않다, 착한 척 연기한다, 널 이용 가치로만 본다와 같은. 사실 저는 제가 직접 판단하는 편이라 항상 반문해요. 소문이 아닌 거면? 진짜 착한 거면? 진심인 거면? 뒤통수를 맞고 또 느끼죠. 아, 나 되게 착각하는구나. 나이를 한 살 한 살 더 먹으면서 더 많은 인간관계를 경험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생각은 확실히 조금씩 바뀌어요. 무조건 남의 말을 들을 건 아니지만 나와 가까운 관계에서 너무 여러 사람이 같은 말로 주의를 준다면 저와 비슷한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한 번쯤은 주의를 할 필요가 있다는 거.
그래서 저는 관계 정리를 할 때 이런 부분을 고려하게 되더라고요. 일단 사람 눈을 똑바로 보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 솔직하지 못한 사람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리고 책임지지 못할 말을 남발하는 사람, 항상 과장하는 말버릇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가식의 걱정, 표정을 보세요. 내가 아플 때, 뭐 힘들다고 말할 때 그 사람의 표정에서 가식이 보여요. 어, 정말? 아, 그러셨구나. 이게 진짜 걱정인지 아닌지 우리가 바보 아니면 알잖아요. 그리고 고마움. 내 노력을 알아주지 않는 사람. 진짜 답이 없죠. 그냥 그런 그릇인 사람이에요. 진짜 이런 사람은 뭘 해도 안 바뀔 거니까 에너지 쓰지 마세요. 아, 그리고 이런 사람 많죠. 습관적으로 남욕하는 사람. 그러니까 입만 열면 남욕이야. 어우, 이미 뒤에서 내 욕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들이 다 싫어하는 사람. 저도 요즘 주의를 합니다. 제 경험상의 리스트인데 혹여나 도움되는 분들이 있을까 해서 말씀드렸고요. 유효기간이 지난 인간관계는 폐기하자라는 말이 있죠. 인간관계의 유효기간? 분명히 존재하더라고요. 어차피 끈 붙들어봤자 생에 도움이 안 되는 관계들. 이 관계라는 거에 너무 아까워하거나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관계는 유통기한 지난 음식 버리는 거랑 똑같다고 하죠. 사실 전 더하다고 생각해요. 썩은 음식보다 사람이 더 위험하거든요. 영양가 없는 관계 수두룩 두는 거 부질없이 에너지 고갈시키는 일입니다. 인간관계에 대해서 이런 고민이 왔었어요. 언니, 뒤통수 맞은 복수를 하고 싶은데 주변에선 참는 게 이기는 거라고 무조건 참으라고만 해요. 이게 정말 맞는 건가요? 아니요. 무슨 부처도 아니고. <laughs> 옛날엔 참는 자가 이기는 자였는데 이 페이백의 필요 여부나 방법 등은 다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저 고구마 만개라고 <laughs> 하시는데 저도 payback 합니다. 대신 타이밍이 중요해요. 급발진이 아닌 에너지 안 쓰는 참신한 방법을 쓰죠. 복수를 정말 하셔야겠다. 화를 내는 것도 복수를 하는 것도 기술이에요. 감사는 최대 속도 있게, 복수는 최대 차근차근 들어보셨죠? 복수는 감정적으로 하면 무조건 실수하게 돼 있어요. 차근차근 생각하고 준비할수록 섣부른 실수가 없고, 이제 그러면서 어떤 방법이 가장 현명한지 명확히 선택할 수 있어요. 내가 선택하는 방향으로 날 망가뜨리면 안 돼요. 단순하게만 생각해도 누가 나를 찔렀어. 내가 같이 훅 찔러. 자, 결과 뭘까요? <laughs> 같이 쇠고랑이에요. 내 화를 그대로 표현하는 건 복수가 아니거든요. 내가 쇠고랑 차지 않고 그 사람에게 payback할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나에게 가장 좋은 결과가 뭔지 시간을 가지고 정리를 해보세요. 그럼 어떤 행동이 최선일지가 보여요. 누군가를 미워하는 거 마음이 많이 힘든 거거든요. 한땐 가까웠던 사이인데 이젠 증오해야 되는 거 되게 힘들잖아요. 결국 증오가 화를 키워요. 내 마음의 지옥을 내가 만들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지 같은 사람 증오하느라 내 에너지 팍팍 쓰는 거 너무 아깝지 않으세요? payback할 나이스 타이밍은 분명 옵니다. 일단은 그런 인격 갖고 산다는 걸 참 불쌍하다 라고 일단 생각하고 화를 삭히세요.
지금까지 이런 사람 안 된다, 피해라 이런 기준만 얘기를 했는데 중요한 건 누구도 나에게 함부로 하지 못하는 사람이 돼야겠죠. 그럼 나부터 바뀔 필요가 있겠죠. 내 자존감이 떨어져 있음 그런 사람들한테는 언제나 쉬운 먹잇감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도 계속 노력하는 몇 가지가 있어요. 뭐 혹여나 도움이 될까 말씀을 드리면 다섯 가지를 항상 되새김질을 하는데 첫 번째가 감정적으로 흔들림 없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요. 말이 쉽지 어떡해? 네, 그러려면 늘 침착하기 위한 연습이 매우 필요하더라고요. 사람인데 화나면 막 목소리가 격양되거나 행동부터 섣불리 나가죠. 심호흡부터 하는 걸 시작하고요. 일단 목소리를 낮추고 천천히 말하려고 해요. 언제든 제 스스로 제어하기가 좀 용이해져요. 그리고 두 번째가 타인은 배려하되 아닌 일은 확실히 지적하기. 나는 함부로 하면서 남한테 존중받을 걸 기대하는 거 자체가 오류거든요. 나는 상대에게 최대한 배려를 하고 있나? 이 배려를 좀 많이 노력을 하고요. 대신 상대의 행동이 이건 아니다, 이건 잘못됐잖아, 이게 눈에 보이면 참고 넘어가는 건 이제 안 해요. 그러니까 싸우기 싫어서 항상 참고 넘어갔는데 짚고 얘기하는 게 악순환을 끊는 방법이더라고요. 화낼 필요도 없어요. 그냥 차분하게 얘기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타협이 안 된다면 이 관계를 정말 계속 지속할 게 맞는지 그 부분을 다시 고려하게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말하기보다 듣기를 잘하기. 실수는 말이 많을 때 생기거든요. 저도 말하는 걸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요즘은 정말 <laughs> 주로 듣고 와요. 그리고 지쳐요. 그 혹여나 대화 시에 본인 말만 좀 주도적으로 하는 사람이 꼭 있어요. 혹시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닐까라는 체크는 꼭 해보는 게 좋고요. 그리고 네 번째가 상대가 싫어하는 행동 안 하기. 특히 이런 행동이 재밌다는 이유로 자꾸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남을 비하하는 말을 막 유머처럼 한다든지, 하는 사람만 재밌지 듣는 사람 하나도 재미없거든요. 제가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게 유머스럽게 말을 하면 그 내용이 뭐건 간에 상처를 안 받을 거라고 생각하나? 되게 미성숙한 행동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제가 직접 당하는 게 아니라 남이 남한테 하는 걸 전 앞에서 보고 있는 것도 되게 민망하거든요. 상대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말라는 건 뭔가 상대에게 잘 보이려는 행동을 하라는 게 아니라 뭐 그럴 필요도 없고요. 말 그대로 싫어할 만한 행동을 안 하는 겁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적당한 거리 두기. 이게 참 쉽지 않은데 분명 필요해요. 그러니까 관계의 트러블은 가까운 사람하고 생기지 전혀 안 친한 사람하고 생기지 않거든요. 무조건 가까운 게 좋다면서 함께 보내는 시간이나 대화의 경계를 허무는 경우가 많은데 역효과더라고요. 하물며 저는 말도 잘 못 놔요. 그리고 빨리 잘 못 친해지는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두고 가까워지는 거가 스스로 편한 스타일. 대신 그렇게 해서 친해지면 굉장히 <laughs> 정말 또 간하고 쓸개하고 약간 빼주는? 무조건 서먹하게 지내라는 게 아니라 적당한 거리는 서로를 위해 필요한 것 같아요.
오늘 오랜만에 별별 수다를 다 하는데 되게 좋네요. <laughs> 솔직히 저도 직업 특성 때문에 정말 별 사람들을 다 점점 더 많이 만나게 되거든요. 어떤 구름이님이 그러셨어요. 알려질수록 점점 더 파리가 꼬이는 게 현실이라고. 존경할 만한 분들도 분명 많이 만나게 되는데 이런 양아치도 존재? 막 이럴 정도의 사람도 봐요. <laughs> 막 법적인 말장난 운운하면서 협박하는 브랜드도 있어요. 사실 유튜브 관련법이 국내에선 아직 허술한 부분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악용하는 사람들이 좀 있는 거죠. 구름이님들 막 들으면 뒤로 넘어갈 적반하장 스토리도 진짜 많고요. <laughs> 아무튼 이 무지개 같은 얘기는 <laughs> 나중에 또 해드릴게요. 하, 네. 누구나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사는 거지 드라마처럼 꽃길만 걷는 사람은 저는 없다고 봅니다. 마치 인스타처럼 나는 행복하다라는 단면만 보일 뿐이죠. 남 얘기 무시하세요. 사람은 원래 남 얘기하는 걸 좋아하니까. 팩트는 남 얘기하는 사람치고 인생 성공한 사람이 없다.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이 제일 이해 못하는 게 남 욕하는데 본인 시간 쓰는 사람들이다. 남 시선과 평가에 흔들리지 마세요. 어떻게 살면서 좋은 소리만 듣고 살아요. 쓴소리를 하던 찬사를 하던 남들이 던져대는 말에 흔들린다고 해서 내 인생 일도 달라지는 거 없어요. <laughs> 누가 자신을 욕하는 것 같아서 힘드세요? 뒤에서 말 많은 사람이 원래 구린 게 많은 사람이에요. 이런 건요, 결국 다 드러납니다. 그러니 이러쿵저러쿵 인간관계에 에너지 쓰고 힘들어하지 마세요. 사실 제가 인생 이 회차도 아니고 제 말이 다 정답인 것도 아니지만 살면서 힘들 때 누군가 옆에서 도움되는 한마디 해주는 거에 인생이 변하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 한마디에 누군가 한 분이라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면 저는 그걸로 족하고요. 언제든 고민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다 읽어보니까 다 잘 될 거니까 힘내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